와, 오버워치 투라니 세상에. 나 솔직히 내 생에 안 나올 수도 있다 생각했는데 이거 <laughs> 나왔네요. 와, 나 빠데에서 탱커 처음 해본다. 참고로 우선권 쓴 겁니다. 그리고 탱커는 혼자라서 먼저 고를 필요가 없어요. 뭐 캐릭터 뺏길 일은 없어. 그냥 천천히 고르면 돼. 둠. 저기 둠피, 저기 둠피다. 이러면 다른 탱커는 이제 없는 거지, 저쪽은 이제. 오! 오! 어, 확실히 피가 많으니까 잘 안 죽는다. 어, 다시 이거 뭐야? 우리가 먹는다. 이게 뭐야? 반대로 미는 건가 이제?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시작이고 누가 더 멀리 밀어보나 그 차이 같은데? 아, 이제 다시 밀기 시작하네. 아, 누가 누가 더 많이 밀어보나 그 차이인가 봐요. 와, 저 바닥에 뭐야? 엑, 수면총은 또 못 막네? 야, 근데 킬 차이가 너무 많이 난다. 이제 원래는 킬이 안 보였잖아요. 다 보이네 이제. <laughs> 딜금 구라 이런 거 못 쳐 이제. 음, 저리가. 나도 써야지. 오! 오! 와, 존나 안 죽는다 근데 이거. 봉! 와, 왜 이렇게 멀리 가? 호! 와, 진짜 안 죽어 둠피가. 호! 호! 안녕. 진짜 졸라 안 죽는다. 야, 우리가 더 많이 밀었어 오히려. 둠피 바꿨니? 어, 뭐야? 뽕 나이스. 으아! 아이고, 궁 쓸걸. 아깝다. 야, 재밌다. 우와! 요깅 꽈릉. 와, 이거 어디야 여기? <laughs> 뭐 이렇게 오냐? 어, 뭐야? 와, 이걸 맞춰? 날아가는 거를? 바스 에임 의심스럽다고? 볼까 한번? 어? 어, 조금, 어, 뭐지? 어, 어, 진짜? 어, 뭔가 이상한데? 단순히 잘한다가 맞아? 야, 범위가 엄청나네. 와, 이게, 이게 말이 되나? 게임은 또 우리가 이긴 것 같아. 킬은 쟤네가 훨씬 많이 했네. 역시 킬, 킬 많이 하는 게임이 아니죠, 역시. 야, 힐 한 번만. 오케이!
야, 우리 처음 되게 불리했는데 이겼네. 어떻게? 어쨌든 이겼습니다. 어, 둠피가 지금 해보고 느낀 게 있어. 일단 플레이 스타일이 아예 달라요. 들어갔다 빠졌다 들어갔다 빠졌다 이거 하려고 그랬는데 무조건 시프트는 하늘 보고 써야 돼. 일자 보고 쓰면은 많이 못 날아가가지고 애들이 그냥 쏴 죽여요. 윈스턴 하듯이 해야 돼. 이제 저런 데 숨어있다가 암살 한 명 하고 빠져나오는 그런 플레이는 못하겠다. 이제 암살이 아니라 궁게이지 영 가운데 안 있는 거 불편한 거 저만 그러나요? <laughs> 어, 나 안 불편했는데 지금 불편해졌어. 야, 저 숫자 왜 약간 왼쪽으로 치우쳐져 있냐? 아, 너 때문에 불편해졌잖아. 붐. 아, 이걸로 그냥 막는 게 무적은 아니네. 이거 가서. <laughs> 아무리 안 밀려. 왜 안 밀리지? 아! 호! <laughs> 아무리 안 밀려. 아, 죽질 않아. 오! <laughs> 이걸 사네. 딜이 너무 약해 근데. 아, 안돼. 비벼 비벼 존나 비벼. 에익. 오리사 한번 해봐야지. 오리사 너무 사기야. 저거 무조건 너프예요 이거는. 다 오리사 하잖아. 이거 너프 좀 해. 이거 역할군 안 나뉘면은 사 오리사 나와. 이거 진짜 이거 답 없어. 이거 봐, 이거 안, 안 맞아요. 무적이야 무적. 이게 뭐야? 오리사랑 둠피 말고 할 게 없다 탱커가. 굳이 할 이유가 없다? 아, 좋은 거 하나 생긴, 생긴 거 있던데. 여기 있다. 공 초기화. 못 넣으면은 농구공 초기화할 수 있어요. 야, 이거 갓패치야 진짜 이거. 이거 진짜 리얼 갓패치. 이거 대기시간이 안 지루해 이러면. 어? 잡는 거 아니냐? 아, 까비. 응, 투창. 호로로로로로로. 봄. 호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 일로와. 어떻게 쓰는 거냐? 아무도 안 맞았어. <laughs> 애들 가운데 사이에 들어가서 해야 되는구나. 야, 투창이 이게 범위도 좀 넓은가 보다. 맞추기 되게 쉬운가 봐. 아, 이게 둠피 저것도 못 막네. 서로 막고 못 막는 스킬이 있네. 붕. 야, 투창이 진짜 <laughs> 쿨도 짧은데 둠피 기모을 때 투창으로 밀쳐내고 막 그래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가공. 아, 졌어? 이런. 붐.
에코가 나온 지 이 년하고 구 일 이것이 우리가 쏟아놓은 이 년이란 시간인가?
우와, 비벼! 나온 거에 감사해. 나 안 나올 줄 알았어. 나 진짜 안 나올 줄 알았어. 아우, 야, 안 뚫리네. 아이고, 죽었어.
오. 나이스. 뚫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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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자.
핑 시스템은 어떻게 알 수 있나요?
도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 몰라요. 트레 따위가 나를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하는 건가? 그걸로 나 어느 세월에 뚫게. 트레, 트레 따위가? 호로로로로로로로로로롱. 어딜 어딜. 와, 너무 강하다. <laughs> 정말 너무 강하다. 와! 잘가! <laughs> 여기서 한번 지켜보다가 이렇게 해볼까? 잘 가고! 어? 씨발. 어디냐 맥크리. 아, 맥크리가 아닌데? 어? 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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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버그 아니야? 야, 야, 이거 뭐야 이거? 야, 안, 안, 위로 안 가지는데? <laughs> 야, 이거 버그 아니야? 아, 이게 어딨어? 아니! 억울해! 쟤 어디가? <laughs> 메르시는 왜 따라가냐? 아, 진정한 참 서포터네. 으아! 오케이. 와! 어딨어? 야, 이겼다! 야! 우리 루시오네요? 낙사시킨 건가 보다. 아, 요거? <laughs> 아, 아, 이거 내 시점으로 봐야 되는데 <laughs> 존나 웃긴데. <laughs> 아, 이게 얘가 한 거였구나. 얘 작품이었구나. 나도 바스티온 해봐야겠다. 바스티온 재밌어 보이던데. 보로로로로. 와, 이거 살인전차네 이거 완전. <laughs> 와, 재밌다 이거. 맞았다. 오! 아, 이거 완전 딜러네 이제. 제대로 딜러네. 쓸만한 딜러가 됐어. 점프하면 변신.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laughs> 아나 공포. 와, 야 이거 좋다. 야, 바스티온 쓸만해졌다 이제 진짜. 바스 재밌는데 바스? 아, 이거 개꿀잼이네 이거.
아, 이건 에임 좋아야겠다 근데. <laughs> 에임 구려도 되는 메이 해야겠다. 그리고 이거 방어 매트릭스 안 막히거든 이거 좌클릭이. 아, 이렇게 어, 안 막혀. <laughs> 오, 오. <laughs> 되게 세요. 좌클릭 되게 세요 이제. 아, 끝났다. 아, 재밌네 근데. 라인 한번 해봐야겠다. 이제 그리고 이제 얘가 화염강타가 두 개가 됐고 이제 이렇게 이렇게 두 개가 됐어요. 그리고 쉬프트가 이제 운전이 좀 더 잘 된대요 이제 코너링이. 여기 꼭 뚫어야 되는 거야 근데? 아니 <laughs> 왜 다 저기가 있지? 에이, 그냥 이리로 가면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얘들아 이거 먹으면 되잖아. 미친 건가 이거. <laughs> 미친 젠야타가 돌았나? <laughs> 니는 아니지. 야, 내가 캐리했다. 오, 빵! 야, 코너링 좋아. 나이스. 어, 다 죽였어 솔저가. 뭐야? 야, 나 궁 못 써. 안 돼! 안 돼! <laughs> 야, 이렇게 빨리 다, 다 하면 어떡해. 아, 미친. <laughs> 귀여워. 도망가려는 거. 존나 귀여워. 아! 오, 오, 예술이야. 예술이야. 하하. 오, 닿으면 도망을 못 쳐요. 쟤네 이제 거점 코앞이야 이제 쟤네는. 살아나는 게 바로 사, 바로 앞에 살아. 오, 뭐야? <laughs> 눈먼 얼음. 궁 쏠라는 것 같은데 자리야? 응, 안 돼. 응, 안 돼. <laughs> 존나 열받겠다. <laughs> 아, 이 쿨 까비. 야, 이제 언제까지 달려가냐 저기까지? 한 세월이다 저기까지 가려면 마라톤 해야 돼. <laughs> 어떡하려고 이제? <laughs> 들어와 버리면 어떡하려고? Yes. 야, 잘했다 이거 판 그죠? 이십 킬 사 데스 했네. 우리 팀 솔전가? 아까 궁 키고 다 잡을 때 아니야? 아, 이건 내가 잘한 거지. 야, 이거 너무하네.
뭐야 이게! 아, 이게 무슨 팟찌야. <laughs> 진짜 팟찌 수준 이상하네. 아, 너무하네. 나 오늘 팟찌 한 번도 못 먹었어. 어, 좀 억울하네. 근데 이거 팟찌 먹어도 별로 안 기쁠 것 같은데? 저러면은? 어, 재밌었다. 재밌는데 오버워치 일을 오랜만에 한 기분이에요. <laughs> 오랜만에 한 기분이에요. 저는 저 대기열이 해결 안 되면 이 게임 안 합니다. <laughs> 저는 저 대기열이 못 기다려요. 저, 저 기다릴 자신이 없어요.